백 도씨 수증기와 녹는 점, 그러니까 영 도씨의 얼음 백오십 그램을 이용해서 최종적으로 오십 도씨의 물을 만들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백 도씨 수증기의 질량 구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증기의 질량을 엠에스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백 도씨 수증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야 하는지부터 확인해 보면 백 도씨 수증기는 일단 백 도씨 물이 돼야 되죠. 그런 다음에 백 도씨의 물은 오십 도씨 물이 돼야 될 겁니다. 백 도씨 수증기가 백 도씨 물로 상이 싹 다 바뀔 때 단위 질량당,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당 변환열을 증발열 이렇게 부르거든요. 이 증발열을 표기할 때 대문자 L에 첨자 V를 붙여서 표기합니다. 이 녀석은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질량 일 킬로그램에 대했습니다. 그렇다면 질량이 엠에스인 수증기에 대해서는 엘브이에 질량 곱해버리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가 뜻하는 게 뭐냐면 수증기에서 물로 상이 변할 때는 열이 방출되죠. 열이 방출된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백 도씨의 물이 오십 도씨의 물로 변할 때 방출되는 열은 온도 변화에 물의 비열 그리고 물의 질량 곱하면 됩니다. 그런데 백 도씨의 수증기가 백 도씨의 물로 변한다고 했기 때문에 물의 질량을 수증기의 질량으로 바꾸겠습니다. 결과적으로 백 도씨의 수증기에서 오십 도씨의 물로 변할 경우 방출되는 열을 큐에이치로 표기한다면 이 큐에이치는 이 두 개를 더해버리면 됩니다. 이렇게 되겠죠. 수증기의 질량 묶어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게 될 겁니다. 이제는 영 도씨의 얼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 도씨의 얼음은 일단 영 도씨 물이 돼야 되죠. 그런 다음에 영 도씨의 물은 오십 도씨 물이 돼야 될 겁니다. 영 도씨의 얼음이 영 도씨의 물로 상이 싹 다 바뀔 때 단위 질량당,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당 변환열을 뭐라고 부르냐면 융해열이라고 합니다. 이 융해열을 대문자 L에 첨자 F를 붙여서 표기합니다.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질량이 일 킬로그램에 대했습니다. 그러면 질량이 엠아이 얼음에 대해서는 엘에프에 질량 엠아이 곱해버리면 됩니다. 그리고 영 도씨의 물을 오십 도씨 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전달해야 할 열은 온도 변화에 물의 비열 곱하고 그 다음에 물의 질량 곱하면 되거든요. 그런데 영 도씨의 얼음이 영 도씨 물로 변한다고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의 질량을 얼음의 질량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결과적으로 영 도씨의 얼음이 오십 도씨의 물이 됐을 경우 전달해야 할 열을 큐씨로 표기한다면 이 큐씨는 이 두 개를 더해버리면 되거든요. 이렇게 얼음의 질량 묶어내겠습니다. 단열 용기 안에서 사건이 발생합니다. 외부로 빠져나간 열이 없다는 뜻입니다. 그렇다면 백 도씨 수증기에서 방출된 열은 싹 다 영 도씨의 얼음으로 전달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큐에이치와 큐씨의 합은 영 돼야 됩니다. 큐에이치를 우변으로 옮겨버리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되죠. 큐에이치 안에 여기 마이너스가 있습니다. 그리고 큐에이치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게 되겠죠.
수증기의 질량 엠에스 구해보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. 물의 융해열, 물의 증발열, 물의 비열은 표를 찾아봐야 됩니다. 그리고 델타 티씨는 온도가 영 도씨에서 오십 도씨로 변하죠. 그리고 델타 티에이치는 백 도씨에서 오십 도씨로 변합니다. 그러니까 이걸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녹이 되죠. 여기 마이너스까지 해서 결국 플러스 됩니다. 문제에서 같은 상황이 발생하기 위해서 필요한 백 도씨의 수증기의 질량 삼십삼 그램입니다.